한 시간 기도 성경 열 장 읽기 묵상 계속합시다. 창세기 육 장 구 절에서 이십이 절 의인 노아 복음 제자 소명을 생각하는 토요일입니다. 인생이 망가져 희망이 보이지 않을 때 새로운 세상에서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복음입니다. 예수님은 새로운 세상인 하나님 나라를 주시기 위하여 오셨지요. 세상이 부패와 죄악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때 의로우신 예수님과 연합하여 예수님 안에 거한다면 구원을 받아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게 되지요. 예수님이 주시는 하나님 나라는 의인이 들어가는 의의 나라입니다. 예수님의 의를 전가받아 의인으로 살아가면 예수님이 주시는 하나님 나라에서 제사장이 됩니다. 온 세상이 물로 심판을 받을 때 물에서 구원을 받아 새로운 세상을 선물로 받은 사람은 의인 노아입니다. 이번 주 안식일에 유대인 회당에서 읽는 성경은 창세기 육 장 구 절에서 십일 장으로 제목은 노아입니다. 성경은 노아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구 절입니다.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세 아들을 낳았으니 셈과 함과 야벳이라. 노아 시대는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하였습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 있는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하였기 때문입니다. 암이 온몸에 퍼지면 결국 생명을 잃는 것처럼 부패와 강포가 온 땅에 가득하였기에 하나님은 물로 세상을 심판하셨습니다. 사람과 동물과 공중의 새와 만물을 물로 심판하셨지요. 하나님께서 물로 세상을 심판하실 때 유일하게 의인인 노아 가족만 방주를 통해 물에서 구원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받는 사람은 세례를 받지요. 세례는 물 속에 잠겼다가 물에서 나오는 것을 상징하는 예표입니다. 물 속에 들어가는 것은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육신적인 자아가 죽었다는 것이요. 물에서 나오는 것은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을 새로운 피조물로 새롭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마치 노아가 물에서 구원받는 것과 같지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요, 하나님과 동행한 노아가 구원을 받아 새로운 세상을 선물로 받았듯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성도들은 예수님을 통해 의인이 되었으니 의인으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세례를 통해 옛 자아가 죽었음을 고백하였으니 육신의 욕망으로 살지 말고 완전한 자로 완전하게 살면서 주님과 동행해야 되지요. 예수님과 연합하여 예수님처럼 의인으로 살면서 하나님과 동행함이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을 표입니다. 이 시대의 노아가 되어 왕같은 제사장의 삶을 살기를 원하는 모든 분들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고맙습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의인이 되고 완전한 자가 되어 싸우니 이제는 의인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세상에서 구원하시고 죄에서 구원하시사 하나님 백성으로 왕같은 제사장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의인으로 살 수 있도록 은혜를 주소서. 둘째, 내일 주일입니다. 온전한 예배자가 되게 하소서. 찬송은 이백사십육 장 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주일 준비합시다. 주일은 복받는 날입니다. 아멘.